주식 농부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쌈지엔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SAMG엔터, 예, 보통 흔히, 흔히 보통 쌈지엔터라고 보통 표현하죠. 상당히 강합니다. 자, 주가 어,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뭐 어떻게 되든 간에 모르겠다. 시장이 재밌든 재미없든 난 상관없이 나는 나 홀로 날아갈랜다. 예, 훨훨 날아갈랜다. 이런 상황으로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종목이 됐습니다. 자, 종목 조금 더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 십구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티니핑 해외 진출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사랑의 하츄핑 이후로 티니핑 아이피 인지도가 음, 키, 키즈에서 매스 브랜드로 확장되며 타겟 연령층이 높아졌고 대형 브랜드와의 협업이 많아지면서 이익 기여도가 높은 라이선스 매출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 더불어서 올해 하반기부터 중국 포함한 일본과 동남아시아 등으로 본격적인 해외 확장 시작되면서 아직 논의 중이나 추후 미국 진출도 기대하고 있다. 이십오 년 연간 매출액은 천사백구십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이백사십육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다. 매우 보수적인 추정치인데 올해가 아이피의 성장을 보여주며 인지도를 확장하는 시기이며 내년은 누적된 아이피 힘이 다양하게, 다양하게 수익화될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상당히 좋다는 거죠. 사랑의 하츄핑 이후로 티니핑까지 어찌 보면 이제 아이들, 아동들 전반적으로 상당히 인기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강하게 상승한 상태라는 거죠. 현재 주가 위치 어떻습니까? 날아가고 있죠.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굳이 뭐 이런 것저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오일선만 바라보시 바랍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오일선 위치는 현재 오늘 위치에서는 만 육, 아, 오만 육천 원 정도 되겠네요. 오만 육천 원 구간에 현재 오일선에 위치했습니다. 자, 우리 주식 농부님들, 자, 오일선 정도는 보실 줄 아시죠? 이동평균선 오일선, 오일선을 보시면서 자, 종가상, 자, 장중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시가와 종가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 이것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종가와 시가에서 오일선 이탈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그렇다 보니까 가장 핵심이 뭐냐면요. 그러면은 자, 오일선 대응하기 앞서, 오일선 대응하기 앞서서 이런 혹시라도 나중에 향후에 이런 징후가 나온다. 그래 되면은 그때는 꼭 일부 좀 차익 실현하는 것도 방법이 됐습니다. 어느 때냐면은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게 장중에 장대 양봉이었다가, 장중에 장대 양봉이었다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만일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한다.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난다. 그럼 장대 음봉이 나오면 어떻게 됐습니까? 장대 음봉이 나오면 그때 이제 차익 실현하기 시작해야겠죠. 주가 위치 그러다 보니까 현재 주가 위치에서는 그거는 많이 형태 나온다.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장대 에, 길게 윗꼬리 달고 음봉 나오거나 아니면 장대 음봉이 나온 상태에서 대량거래 터진다. 자, 일단은 저점에서 대량거래 터지면 당연히 호재입니다. 저점에서 대량거래 터진다는 얘기는 강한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가 들어왔다. 새로운 에, 피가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신선한 피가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할 수 있는 게 저점에서 대량거래 터진 겁니다. 하지만 고점에서 대량거래 터졌다는 얘기는 기존 주주가 차익 실현하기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대량거래 터진다. 그럼 대량거래는 어느 정도냐? 자, 대략적으로 에, 이 정도 장, 그러니까 고점에서 대량거래라는 건 대략적으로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의 대략적으로 세 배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대량거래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차익 실현한다. 굳이 오일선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오일선 또 오일선까지 기다리면 주가 좀 내릴 수 있거든요. 혹시나 나중에 대량거래 터진다. 장대 음봉이거나 길게 윗꼬리 달았다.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오일선 대응하시고, 오일선 대응하기 앞서서 혹시라도 대량거래 터지거나 장대 음봉이거나 길게 윗꼬리 달고 내려온다. 그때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관측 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팔 점 팔 퍼센트 강하게 상승하면서 육만 팔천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은 난리를, 음, 랠리를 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자, 육만 오천 원, 그 밑에 육만 원과 오만, 그리고 사만 이천 원, 그리고 삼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원 구간이 됐습니다. 이만 삼천 원, 이만 원 구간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진단자료 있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삼십삼만 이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팔만 오천 주를 샀는데 최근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 최근에 순매수, 보험은 트레이딩, 투신 순매수, 사모펀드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동사에서 관망하고 있는 상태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입니다. 한 달 전 대비 한 달 전에 십이만 칠천 주에서 최근에 십삼만 칠천 주까지 대략적으로 만주, 예, 만주 정도 대차거래 증가됐습니다. 그렇게 큰 예, 대차거래 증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소폭 대차거래 증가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공매도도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그래서 대차거래도 거의 뭐 조금밖에 안 늘어났고 전반적으로 공매도도 거의 공격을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이 점 사 퍼센트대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시가총액은 오천구백 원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 주주는 현재 지분율이 십칠 퍼센트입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십칠 퍼센트대 최대 주주 지분율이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다소 지분율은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천백 원대에서 올해 천사백 원대, 내년도에 천칠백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삼 년 연속 적자였다. 올해 백구십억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 이백육십억 원대까지 큰 폭으로 실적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계속 적자였다가 올해 백팔십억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도 이백이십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삼 년 사 분기 영업이익 삼십억 원대 적자였고요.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오십억 원대 적자, 이 분기 때 삼십억 원대 적자, 삼 분기 때 오십억 원대 적자였고요. 사 분기 같은 경우는 구십억 원대 흑자 전환됐습니다. 일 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에 오십구억 적자 대비 올해 삼십오억 원 흑자 전환, 이 분기 작년에 삼십칠억 적자 대비 올해 오십일억 원 흑자 전환, 삼 분기 작년에 오십오억 적자 대비 올해 이십이억 흑자 전환. 자, 매 분기별로 전년 동기 대비 turnaround, 즉 실적이 적자에서 흑자 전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부채비율은 이백 퍼센트대, 유보율은 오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아직까지 튼튼하지 않다. 참고적으로 올해는 팔십 퍼센트, 내년도에 칠십 퍼센트까지 감소되지만 아직까지 최종적인 연간 기준 부채비율은 이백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일단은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십오 퍼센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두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이천오백삼십일 원, 비피에스는 만 천이백팔십칠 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이천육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배면 이만 육천 원이죠. 스무 배면 오만 이천 원입니다. 현재 피이알 한 열서너 배 정도 수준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구간이기 때문에 뭐 싸다, 어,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올해 드디어 흑자 전환, 상당히 큰 폭으로 실적이 우상한 거, 한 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어, 아직까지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SAMG엔터 오늘 종가 육만 팔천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순 매수하고 있죠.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오만 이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오만 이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흑자 전환, 즉 turnaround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티니핑 해외 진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 등의 본격적인 해외 확장, 그리고 미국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팔십칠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구십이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언제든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주가 위치에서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손절로 돼 있지만은 재매수 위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오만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삼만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매출액 기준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시-, 상당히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 되겠죠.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뭐 제품 라이선스 다 되는데 관련된 시집, 에, 에, 어, 티니핑, 에, 사랑의 하츄핑과 티니핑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날 상장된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제도 아직까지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아이피 기반의 공간 비즈니스와 중국 내수 완구 생산 및 유통하는 회사, 그리고 아이피 기획 및 일본 내수 완구 유통, 그래서 중국과 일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SAMG엔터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